네, 안녕하세요. 솔라나 홀더 여러분들, 정준호 트레이더입니다. 지금 솔라나가 반등이 좀 나와주고 있는 모습이었는데 최근에는 또 약간 이제 횡보의 모습으로 돌리주고 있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 홀더 여러분들께서도 지금 이거 솔라나를 어떤 식으로 이제 매수를 좀 하시면 좋은지, 그리고 이거 매도를 한다라고 했을 때는 우리가 또 최대한 비싸게 팔아야겠죠. 그래서 이거 매도에 대한 가격까지 제가 오늘 영상에서 다 설명을 드려볼 테니까 오늘 영상 조금만 한번 집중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지금 사실 솔라나의 큰 추세를 본다라고 하면은 여전히 추세 자체는 지금 저점을 계속해서 이제 올려가고 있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고요. 고점의 이제 추세선 또한 계속해서 이제 우상향의 흐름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자, 다만 9월에 이제 살짝 이제 추세선 상단을 조금 깨면서 조정이 좀 급하게는 이제 만들어졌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우리 홀더 여러분들께서도 이제 지금 솔라나가 끝이 난 거 아니냐 이렇게 좀 고민하시는 분들이 되게 많이 계시는데 아직은 이게 끝이 날 수 없는 상황이에요. 자, 다만 이 솔라나가 사실 지금 조금 시원하게 이렇게 상승의 흐름이 막 나오지 않고 조금 이렇게 지지부진한 모습을 만들어줄 수밖에 없는 이유는 뚜렷하게 지금 수급이라는 게 들어오지 않기 때문이에요. 그러니까 지금 이거 주봉상으로 가서 보시면 좀 더 이제 명확하게 보이는데, 지금 여기 항상 이제 코인은 가격이라는 게 이제 올라가기 위해서는요, 가장 중요한 게 이런 식으로 이제 수급, 즉 거래량이라는 게 계속 좀 뒷받침을 해줘야 됩니다. 근데 어때요? 8월 말부터 지금 거래량 막대기가 확실히 지금 감소한 것을 좀 확인을 할 수가 있는데, 저는 지금 여기에서 가장 중요한 기준점을 이 거래량 막대기가 이 모든 선들을 다 넘어가느냐 안 넘어가느냐, 이걸로 이제 우리 홀더 여러분들한테 제가 말씀을 좀 드리고 있어요. 근데 이제 거래량 막대기가 이제 그러니까 이 선들을 넘어가줘야지만 이제 이게 돈이 들어오는 모습이기 때문에 결국은 이 솔라나가 지금 돈이 들어오지 않고 있기 때문에 결국 이 살짝 이제 눌림 조정을 받는다라고 제가 말씀을 드렸던 거예요. 그러다 보니까 이제 제가 지금 이거 34만 2천원 정도일 때, 이때 제가 이제 우리 홀더 여러분들한테 당시에 제가 뭐라고 했었냐면, 앞으로 이제 저의 매도에 대한 계획을 좀 말씀을 드릴 건데, 이제 분명히 우리가 이거 매도할 수 있는 가격은 이제 거의 다 왔다. 그래서 이거 미리 준비를 좀 하셨으면 좋겠는데, 우리가 여기서 이제 매도를 한다라고 해서 끝이 아닙니다. 분명히 이거 매도를 한다라는 건 떨어진다라는 얘기잖아요. 그래서 이제 이런 식으로 분명히 또 한 번 이제 하락이 나올 수 있다라는 얘기를 제가 분명히 먼저 말씀을 드렸었고요. 이제 그때가 이제 9월 19일 날 제가 말씀을 드렸었습니다. 우리 홀더 여러분들한테. 그래서 이제 보시는 바와 같이 이제 실제로 조금 지금 가격 조정이 좀 나왔었는데, 이렇게 좀 어쨌든 가격이 조정이 나올 수 있다라는 걸 이제 판단했었던 근거는 아까도 이제 설명드렸던 거래량이 끊겼기 때문에, 그러니까 지금 거래량이 끊긴 모습을 확인하면서 이거 잘못하면 좀 조정이 나오겠는데 라고 제가 판단을 했던 거예요. 그래서 이제 우리 홀더 여러분들께서도 어쨌든 오히려 이렇게 눌렸을 때는 또 싸게 살 수 있는 이거 매수에 대한 기회가 있기 때문에 이 기회를 좀 놓치시지 않으셨으면 좋겠어요. 그래서 이제 우리 홀더 여러분들도 제 영상에 꼭 좋아요 버튼 꼭 한 번씩 눌러주시면 정말 감사하겠습니다. 그래서 지금 이제 이걸 싸게 매수하려고 하시는 분들은요, 이제부터 좀 집중을 해주셨으면 좋겠는데, 이제 이거 4시간 봉으로 한번 가서 보실게요. 지금 4시간 봉에서 보시면은 최근에 이제 분명히 가격이 좀 조정이 나오면서 거래량이 생각보다 좀 많이 터졌습니다.
생각보다는. 한마디로 그러니까 이 하락을 하는 과정 속에서 이 매물들을 이제 누군가가 지금 여기 다 흡수를 했다라는 거예요. 그리고 이제 지금 추세 자체는 이제 4시간 봉에서는 이미 다시 좀 돌려놓은 모습인데 지금 그러니까 분명히 싸게 살 수 있는 기회인 건 맞습니다. 그래서 저는 지금 대략적으로 우리 홀더 여러분들께서 한번 지금 이거 29만원, 이 29만원 정도에서 매수를 하신다라고 하면 충분히 좀 싸게 살 수 있는 기회거든요. 그래서 이런 식으로 어쨌든 거래량이 지금 들어오지 않을 때 물량을 잡아놔야지 다시 한 번 더 거래량이 또 들어와 주면은 우리가 이거 바로바로 수익 챙겨갈 수 있겠죠. 그러면은 이거 거래량이 또 터져줘야 되는 가격대는 얼마냐? 지금 바로 머리 위에 있습니다. 대략적으로는 지금 여기 한 31만원, 이 31만원 정도 가격을 보시면은 거래량이 그러니까 지금 충분히 터질 수 있는 구간이거든요. 그래서 해당하는 지금 가격대가 매물대로 좀 두껍게 쌓여있기 때문에 지금 가능한 일이에요. 자, 그리고 이거 이제 주봉상으로 이제 돌아가서 보셨을 때 이제 주봉상에서 보시면은 저는 이거 아직 솔라나가 먹을 구간이 되게 많다라고 좀 말씀을 드려요. 지금 이거 25년도 이제 1월에 보시면은 거래량이 이제 빵 하고 터졌던 거 보이시죠? 그러니까 여기가 지금 거래량이 터졌었기 때문에 매물이라는 게 좀 두껍게 깔려 있습니다. 그래서 가격은 대략적으로 저는 여기 한 36만원 정도, 36만원 정도를 보고 있는데 지금 상대적으로는 그러니까 매물이 없는 구간이에요. 그러니까 여기 지금 보시다시피 그래서 솔라나가 이거 다시 한 번 더 거래량이 어쨌든 들어와주기 시작하면 지금 이런 식으로 좀 턴을 할 수밖에 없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저는 이거 충분히 지금 물량을 매집을 해놔도 어차피 이게 빠르게 이제 수익으로 전환될 수 있는 위치이기 때문에 그래서 이제 이거 거래량이 들어와야 되는 이거 가격대만 놓치지 않으신다라고 하면은 아마 이거 매매하신 데는 크게 어렵지 않으실 거예요. 그래서 제가 이거 우리 솔라나 홀더 여러분들한테도 또 실시간으로 이거 매수에 대한 타점을 놓치시면 너무 아깝잖아요. 그리고 이제 또 계속해서 좀 코인을 볼 수 없으신 분들도 이거 매도에 대한 타점이 나올 때는 제가 또 바로바로 다 이거를 전달을 드리고 있습니다. 그래서 까먹지 마시고요. 일단 구독 버튼 꼭 한 번씩 눌러주세요. 구독 버튼 꼭 한 번씩 눌러주시고 저한테 편하게 말씀을 해주세요. 여기 010-4816-2139 이거 제 개인 번호거든요. 여기에다가 타점이라고 이거 딱 두 글자만, 이거 딱 두 글자만 지금 바로 문자 하나만 남겨놔주시면 제가 이제 이거 우리 솔라나 홀더 여러분들도 제 구독자가 좀 되어주셨다라고 생각을 하고 저희 구독자 여러분들한테는 제가 이거 다 매수에 대한 타점하고 매도에 대한 타점들 계속 실시간으로 전달을 드릴 겁니다. 그래서 그러니까 어쨌든 우리 구독자 여러분들께서도 뭐 지금처럼 이렇게 눌림 조정을 받았을 때 이걸 최대한 싸게 사는 게 지금 되게 중요한 거예요. 그러니까 그래야지만 우리가 또 비싸게 팔 수가 있잖아요. 그래서 같이 이거 좀 매수랑 매도 하신다라고 좀 보셨으면 좋겠고요. 그러니까 우리 구독자 여러분들 지금처럼 이렇게 눌림이 나올 때도 이거 실시간으로 급등할 수 있는 코인들도 계속 만들어집니다. 제가 이번에 이제 이 카이토라는 코인도 보시면은 이것도 한번 같이 공략을 해드렸었는데 제가 이거 1690원일 때 이때 한번 말씀드렸었어요. 제가 이때 뭐라고 했냐? 이거 어차피 만약에 그러니까 제가 생각했던 대로 눌리지 않고 그냥 위로 올라가 버릴 수가 있다. 그럼 이제 그때는 여기 1750원, 이 1750원의 가격대가 제일 중요하다. 그러니까 이거 까먹지 말라라고 제가 분명히 말씀드렸어요. 그쵸?
그리고 이거 보시면 어떻게 됐어요? 보시는 바와 같이 지금 실제로 이거 가격대 지금 돌파하면서부터 거래량 나와주기 시작하더니 급등의 흐름 나와줬습니다. 그래서 이제 이때 고가가 2,200원까지 올라갔거든요. 그래가지고 이때 이제 저 따라와 주셨던 우리 홀더 여러분들하고 구독자 여러분들께서는 최소 약 20% 정도 이상의 꽤 큰 수익을 봤었던 코인 중에 하나입니다. 그래서 이런 식으로 거래량이 또 들어오는 코인도 계속해서 있다 보니까 급등할 수 있는 코인들도 계속 만들어지고 있단 말이에요. 그래서 이제 우리 솔라나 홀더 여러분들께서도 지금 이제 이 솔라나도 이제 좀 수급이 들어온 걸 우리가 기다려야 되는 상황이기 때문에 기다리면서 이런 것 나도 같이 좀 받아보고 싶다라고 하시면 여기 아까 제가 말씀드렸던 제 번호 있죠. 여기에다가 똑같이 어쨌든 요거 타점이라고 두 글자만 지금 바로 문자나마 남겨놔주시면 된다라는 거. 그러면은 이제 또 제가 이렇게 또 카이토처럼 실시간으로 급등할 수 있는 코인들 이런 것들 나오면은 제가 이제 다 얘네들도 매수가랑 매도가랑 다 정확한 타점들 제가 지정을 해가지고 우리 홀더 여러분들한테 다 말씀을 드릴 겁니다. 문자 드릴 거예요. 지금 사셔라, 지금 파셔라, 이렇게 다 문자 드릴 겁니다. 아시겠죠? 그래서 좀 이렇게 지금처럼 변동성이 없을 때는 변동성이 있는 코인들을 찾아서 매매를 하시면 좋다라는 거. 그래서 이제 제가 어쨌든 이제 오늘도 이 솔라나에 대해서 좀 말씀을 드리고 싶었던 거는 지금 뚜렷하게 이렇게 거래량이 들어오지 않고 있다 보니까 거래량이 들어와야 되는 가격을 좀 중점적으로 해서 설명을 드렸습니다. 그래서 오늘 우리 솔라나 홀더분들께서도 실시간으로 이거 제가 매수와 매도에 대한 타점들은 제가 다 잡아드리고 있으니까 지금 구간은 너무 크게 걱정하지 않으셨으면 좋겠다라는 말씀 드리면서 오늘 영상 마무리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지금까지 정준호 트레이더였고요. 오늘도 영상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